서울의 한 민주당 지역구 예비후보 캠프가 개설한 에스엔에스 단체 대화방입니다. 경선 여론조사 전화를 받기 위해 휴대전화 요금 청구지 주소를 거주 중인 해당 지역구로 바꿔야 한다며 이른바 두더지 작전 안내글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한 참여자가 친정엄마의 요금 청구 주소를 자기 집으로 변경했다면서 과거 경선 때는 부모에게 걸려온 여론조사 전화를 대신 받아 응답했다고 적었습니다. 정당의 경선 여론조사는 이동통신사가 제공한 가상번호로 진행하는데 요금 청구지가 해당 지역구에 등록된 사람이 대상입니다. 지지율을 높이기 위해 지역구에 살지 않는 사람의 전화요금 청구 주소를 옮기려는 정황이 포착된 겁니다.
휴대폰 요금 청구지를 옮기면 안심번호에 잡혀서 국민 여론조사에 포함이 돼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를 들어 수박 깨러 가자.
재작년 지방선거 경선에서 특정 후보의 지지도를 높이려 이런 방법으로 주소를 바꾼 사람들에게 법원은 공직선거법 위반, 업무방해죄로 최고 징역 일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그 지역 내의 유권자인 것처럼 기망을 한 다음에 응답을 하게 됐다고 하면 당내 경선 자유방해죄라는 데서 당연히 처벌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체 대화방에 있던 선거 캠프 관계자는 일부 지지자가 적극성을 보여 일어난 일 같다며 캠프 차원에서 지시하거나 보고받은 적은 전혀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에이케